이 신청곡이 있는데 신청곡이 에일리님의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겨울도 점점 끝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추웠던 겨울이지만 겨울이 가는 게 한편으로는 아쉬워서 신청해봅니다. 회승이 목소리로 꼭 들어보고 싶었던 노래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제가 또 노래용 마이크를 또 잠시만요. 노래용 마이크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 짱이죠? 준비 많이 했어요. 가사를 볼까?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어휴, 잘 기억이 안 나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잠시 저만 듣고 올게요. 이러면 나도 안 들리는구나. 그냥 부를게요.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람. 그 다음 모르겠네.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Rain이 듣고 싶어요. 정말 위로해주는 느낌이거든요. 늘 노래해줘서 고마워요. 저도 엔플라잉을 보고 열심히 살아야지 라고 다짐하게 돼요. Rain.
아이고, 이 Rain을 또 들으니까 우리 노을 형님들이 또 보고 싶네요. 어딨냐 내 파트가. 그대가 행복하다면 날 찔러주소서. 빛바랜 나무가 되게 하소서. 이건 승엽이 형 파트고요. 길었던 어둠의 끝에서 쏟아지는 비를 누구보다도 난 기다렸던 거야. 눈물이 스민 자리에 다시 내가 피어 자라게. Let it rain. 옛사랑 이 노래 들으면 그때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예전에 회승이가 추천해줘서 들었었는데 회승이가 불러주면 좋겠네요. 호호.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오케이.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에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수고했어 오늘도 듣고 싶어요. 사실 이 노래 잘 모르긴 한데 제가 한번 얼핏은 아니까. 아, 오케이. 잘은 모르지만 틀려도 제 마음만 들어주세요. 스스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빠밤. 듣고 싶은 노래가 있나요? How are you today? 라고 적어주셨어요.
How are you to... 아, 이거 아니야. 아, 아, 이걸 안 켰지 뭐예요. 소리를 조금 올려달라고 하셨으니까. 예. How are you today? 그대 잘 지내나요? How are you today? 나만 이런 것 같은데 다시 내게 돌아가고 싶어. 우리 사랑했던 그때로. How are you today?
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듣고 싶은 노래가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딱, 딱 이렇게만 적어주셨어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한 번 더 따라따따따다라따 창창 이게 나와야 되는데. 엔유들 사연 읽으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저도. 그리고 이렇게 같이 힘든 월요일을 빠샤 부셔버리면서 내일, 내일도 아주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어, 하루의 마무리 식스에서 봐요. 안녕!